키워드로 살펴보는 법률 용어 풀이 법용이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용어는요, 바로 정범입니다. 보통 공동정범 이렇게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선 정범이라는 단어가 좀 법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정범은 이제 우리가 여러 명이 했는지 아니면 단독으로 했는지에 따라서 좀 나뉩니다. 그래서 혼자 범죄를 실행했을 경우는 단독 정범, 그리고 여러 명이서 함께 실행했을 때는 공동정범, 이렇게 해서 몇 명이 참여했느냐, 혼자 했느냐에 따라서 단독 정범과 공동정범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자기가 직접 이렇게 실행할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처벌받지 않는 다른 사람을 시켜서 통하는 범죄 실행행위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했을 때는 직접 정범, 그리고 그 반대되는 경우로 처벌되지 않은 사람을 이용해서 범죄 행위를 하는 경우를 간접정범, 이렇게 나눠집니다.
네.
그래서 정범은 단독정범, 공동정범, 그리고 직접정범, 간접정범 이렇게 나눠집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우리가 공범이 있다더라, 뭐 공범이 몇 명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 좀 하는데, 그러면 공범과 공동정범 우리가 좀 헷갈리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예, 공범과 공동정범에서 공동정범은 정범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 정범에는 누군가한테 범죄를 시키는 이 교사범과 그 다음에 누가 범행위를 더 용이하게 도와주도록 하는 방조범의 개념이 이 공범 안에 들어가는데, 이거를 제외한 그 정범을 공동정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공동정범은 같이 함께 했을 때 어떠한 일부 행위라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처벌받는 거를 바로 공동정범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자료 화면에 보시면 2인 이상의 책임 있는 자가 서로 공동으로 죄를 될 사실을 실현하고 그것이 범죄 정도의 그 범행을 저질러서 불문하고 전원이 정범자로서 처벌된다는 걸 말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어느 집에 가서 물품 절도를 하자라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은 망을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입구를 지킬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직접 가서 물건을 훔칠 수 있다.
음, 네.
이렇게 각각 분담 행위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서로 망을 보거나 그 다음에 문 앞을 지키거나 직접 들어가거나 직접 자신이 물건 훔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렇게 세 명이 같이 절도범 그리고 주거 침입의 공동정범으로 처벌됩니다.
음.
어떠한 상황에서 공동정범으로 처벌이 되는지 이제 자세하게 예를 들어서 살펴주셨는데요. 직접 정범 하면은 뭔가 이제 감이 오는 것 같은데 간접 정범 하면은 아, 이게 어떻게 간접적으로 이루어지는 건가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어떤 경우를 말할까요?
예, 이게 이제 직접은 우리가 이제 말하는 것처럼 직접 누굴 때렸다, 그리고 직접 자신이 물건 훔쳐왔다라고 하는 개념은 이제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근데 간접정범을 먼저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처벌되지 않는 사람을 먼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우리가 만약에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1학년생들의 나이가 어려가지고 처벌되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음,
예, 그래서 이런 초등학생이나 그 다음에 유치원생들을 통해 가지고 저기 가서 불을 내라 이렇게 될 경우에 이 유치원생 같은 경우에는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처벌이 되지 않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렇게 처벌되지 않는 사람을 이용해 가지고 불을 내게 하는 거라가 바로 간접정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도저히 그 심실 그 상실자들이 있죠. 뭐 그렇게 그런 사람들도 이용해 가지고 뭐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이렇게 처벌되지 않는 사람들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가 직접적으로 어떠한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그런 범죄 행위를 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게 바로 간접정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간접정범은
네.
우리 형법 34조 1항에서 규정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규정되고 있냐면 어느 행위로 인하여 처벌되지 아니하는 자 또는 과실범으로 처벌되는 자를 교사 또는 방조하여 범죄 행위 결과를 발생하게 하는 자는 교사 또는 방조에 의해 처벌한다.
음,
이렇게 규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2항에 보면은 자신이 감독하거나 지휘하는 자를 이용할 경우에는 더 가중해서 처벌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변호사님께서 이제 간접정범을 적용해 볼 수 있는 그 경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범 아니면 뭐 정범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그때마다 정확한 이 용어의 파악은 어려우셨을 텐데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개념에 대한 정리가 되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법률 용어 풀이 법용이 함께 해봤습니다.